고구마가 나올까요?
네, 나도. 고구마 몇 개나 나오겠냐? 큰 거 나오면 내가 아빠 10만 원 준다. 크다. 와, 어우, 크다. 무 같아, 무. 모양도.
안녕하세요, 전승. 오늘은 이따가 부모님이랑 고구마를 캘 건데 예전 영상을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너무 가까이 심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 많이 남으니까.
아, 그래도 그냥 여기 써먹어, 땅. 어?
아니 알았어.
야, 고구마 안 나오면 어떡해. 너무 가까이 심는 거야, 이거. 아, 유튜브에서 40으로 심으라 그랬더니 20으로 심으면 너무 따닥따닥 붙는 거잖아.
많이 캐면 좋지 뭐.
아유, 많이 캐기는 그렇게 하면은 더 안 되지.
아빠 대답 좀 해줘요.
뭔 대답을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안에 고구마가 있을지 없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고구마 밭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고구마를 캐려고 엄마 아빠가 고구마 순을 걷고 지금 엄마는 옆에서 고추를 따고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잠깐 제가 엄마를 모셔보겠습니다.
왜?
아, 저번에 고구마를 아빠가 심었을 때 엄마가 고구마 간격이 너무 좁다, 응?
어. 어.
그렇게 엄청 뭐라 그랬어 엄마가. 그쵸?
그랬어.
근데 지금 이제 고구마를 좀 있으면 캘 건데 고구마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궁금해, 나도. 고구마 몇 개나 나오겠냐? 나는 넓게 하라고 했는데 아빠가 간격을 좁게 쳤잖아.
<laughs> 알았어. 그래서 고구마 많이 안 나올 거다?
몇 개나 나오겠어.
알겠어. 아버지? 와, 아빠 지금 일하시는 모습이 지금 남자답다고 지금. 와, 그때 아빠가 고구마 심는 거 보면서 엄마가 왜 이렇게 그거를 고구마를 좁게 심냐고 막 뭐라 그랬잖아. <laughs> 기억 안 나?
넓게 심는다고 뭐라 그랬지.
<laughs>
좁게 심는다고 뭐라 그랬지, 넓게 심으라고 그랬지. 내가
아니 그때
말을 반대로 하고 있어.
이게 고구마 순이 많이 남았거든, 모종이.
응.
그래갖고 너무 넓게 심었다고 뭐라 그래가지고 그거 내버리면 뭐 더 한다고 그래가지고 중간에다 하나씩 더 심은 거 아니야.
아, 중간에 하나 더 심은 거다?
근데 뭐 너무 좁게 심었다고들 다들 뭐 그게
아, 사람들이 아빠가 너무 좁게 심은 거다 하면서 고구마 없을 거라고 막 그랬거든.
그래
아빠 그래도 고구마 나오긴 나올까요, 오늘?
나오지.
몇 개 정도?
몇 개가 아니고 여기서 뭐 많이 나오지. 야,
아이고, 큰 게 나오겠냐? 안 나오지. 큰 거 나오면 내가 아빠 10만 원 준다.
10만원?
그래.
아빠는 큰 거 나오면 엄마가 10만원 준대.
10만 원 준대?
응.
그럼 나
아빠는 그러면 냉장고 해드려, 엄마.
아니 냉장고는 그렇고
<laughs> 냉장고 하나 정도 해줘야지.
나도 10만 원 줄게.
오케이, 10만원 내기!
아유, 세상에. 너무 이쁘지?
응?
이거 봐. 아, 얼마나 이뻐.
이뻐?
까먹지 그랬어.
와, 남자. 상남자 아이가.
와.
고구마 나왔어?
크다.
커?
이거 봐.
큰 거 나오면 엄마가 지는 건데?
아, 그러네.
와, 이거 봐. 야, 고마빠 이거 봐. 엄청 크네.
그런 거 많이 나오면
어?
나가 10만 원.
아, 진짜 그래야지. 맞아. 어떡해. 아니, 고구마가 이렇게 생각보다 커? 아, 요렇게 조그맣잖아. 이거 봐. 작잖아. 이게 엄청 클 건데 당신이 너무 바짝 심어갖고 이렇게 고구마가 잘 자른 거잖아. 어머, 웬일이야. 여기 엄청 큰가 봐. 여기까지 뻗쳤네. 아이고, 이거 봐. 이렇게 잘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쬐끄맣잖아.
뭐가?
고구마가 커야 되는데. 애기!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거 봐, 이런 거. 이 정도면 됐지. 아, 이 정도면 다 타는 거 다. 야, 이거 봐봐.
어? 어, 고구마 크네.
이게 큰 거지? 이 정도면.
어?
엄마, 좀 고구마 엄청 큰데?
엄마 지갑에 가서 돈 10만 원 빼와.
알았어.
<laughs> 어?
엄마 지갑에 10만원 빼서 아빠 일단 아빠 드린다.
왜? 아직 해봐야 알지? 몇 개나 나왔다고?
지금 엄청 큰 거 나올. 오, 뭐 나왔어 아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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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네.
오, 작네, 작아. 우와, 뭐야? 우와, 엄청 크네. 한번 보여줘 엄마. 엄마가 졌다.
어? 야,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게 고구마냐? 이게 땅콩이지. 이게 뭐야, 이게?
오, 뭐야? 아빠가 고구마 큰 거 있었는데 잘라버렸네.
에이, 잘해.
저기 나왔다.
에이, 에이.
에이, 다 잘렸네. 아깝게. 아이고.
고구마 제일 큰 거 캐는 사람이 10만원.
응. 그래, 얼마나 큰가. 커봤자 뭐 이만하겠지 뭐. 어.
우와, 이거 엄청 큰 거 같아. 이거 엄청 큰 거 같아.
어?
아빠, 아빠, 아빠. 이거 봐봐, 엄청 큰 거 같아 여기.
해봐.
어?
아까 캐봐.
와봐.
캐서 봐, 보여줘.
우와!
뭐야 그게? 어머. 아니, 거기서 왜 호박이 나오냐?
아,
아니, 그거 호박 아니야?
이거 고구마 아니야?
호박이지. 그게 무슨 고구마야?
아, 잠깐만. 자, 땅속에서 이게 나왔습니다. 고구마.
이게 무슨 고구마가 이렇게 생겼어.
그게 무슨 고구마야, 호박이지.
호박 아니야?
고구마잖아. 땅속에서 나왔는데?
호박이구만.
어. 아니, 호박이 땅에 들어가 있어.
어, 호박이 왜 땅속에 나오지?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어?
아!
어머, 왜 때려?
왜 때려? 땅속에서 나왔다니까. <laughs> 저 호박을 제가 묻었거든요. 고구마 색깔로 칠하려고 했는데 호박이 너무 아까워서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땅속에 저거 나왔다니까 엄마 깜짝 놀랬지.
뭐. 그러니까 왜 호박이 나와 세상에.
솔직히 이 정도면 여러분 이것도 잘린 거야. 이거 아빠가 이겼습니까? 엄마가 이겼습니까? 엄마는 분명히 다 요만할 거라 그랬어.
이 정도면.
<laughs>
근데 지금 아빠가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야.
너가 봐봐. 어우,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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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 같아, 무.
와, 뭐야 이거.
모양도.
엄마가 생각했을 때는 누가 이긴 것 같아?
내가 이겼지.
왜?
내가 이겼지. 요런 게 많잖아, 밑에. 요런 거.
아하.
깜깜하네.
당신이 나 10만 원 줘야지.
아니 이게 어떻게 봐서 지금 이거 봐서 큰 게
아니, 당신은 요런 게 밑에 맨 이런 거야. 이거 봐봐.
그거 몇 개나 돼?
몇 개라니? 100개도 더 되는구만. 이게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저거 아니야? 아빠 인삼 아니야? 산삼?
아니 이건 저 아니야 이건.
요요요요. 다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게 몇 개나 돼? 이거 큰 거 봐, 이거 큰 거.
아이고, 요요요요. 아이고, 내가 이겼지. 오메, 장난 아니게 나오네.
와.
내가 이겼지. 아니 봐봐.
그거 내가 봐도 아빠가 이긴 것 같아. 어.
아니 땅속에서 씨 이런 것도 나왔는데. 어?
아, 이거 수배가 묻었대잖아.
내가 이긴 거지.
아니야, 내가 안 묻었어.
이게 안 묻었대. 10만 원이라.
자, 여러분들 결판이 안 나니까 댓글로 엄마가 이겼는지 아빠가 이겼는지 남겨주시고 10만원 지급하는 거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봐라.
어?
요렇게 생겼는데 내가 이겼지.
<laughs> 봐봐, 보여줘.
다 요런 거만 나오잖아 지금은.
봐봐, 보여줘.
요요.
어. <laughs> 와.
다 이런 거만 나와. 야, 엄마가 이겼지. 다 땅콩 같아.
지금 여기 잠깐 요만큼 했는데 많이 나왔어요. 그 고구마 잘 나는데요? 아니 그때 생각해보니까 댓글에다가 고구마 그렇게 간격 조그맣게 하면 고구마 안 나온다고 댓글 다신 분들 다들 어디 가셨어요 지금? 와서 이거 한번 해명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많이 나와서 제가 시장 가서 이거 팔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잘라왔어요.
완전 그냥 생밤 같아.
아 이거 좀 며칠 있으면 달겠다.
응.
그래?
짭짤한 거 같네?
팔자마자 쪄먹으면 맛있어?
응, 맛없어.
그럼 일주일 냅둬야 돼?
응, 감자는 캐서 바로 쪄도 맛있는데 고구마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놔둬야 돼. 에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